메타-내러티브로 읽는성경 하나님나라 이야기 문지환. 칠 장 구속의 과정 사. 왕을 세우다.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의 삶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기대할 수 없게 만듭니다. 왕이 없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평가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실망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룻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역사 이면에 도도히 흐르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계명과 율법을 저버린 시대에 기업 무를 자인 보아스를 부르셨고 이방 여인 룻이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게 하셨습니다. 기업을 잇는, 잇게 된 그 여인은 왕이 없는 이스라엘에게 왕을 선사할 나라의 어머니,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여자의 후손인 메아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이제 왕이 세워지는 과정을 함께 살펴봅시다. 일. 이스라엘과 왕의 통치, 사무엘서. A. 왕의 통치가 가지는 정당성. 왕의 통치는 하나님 나라의 필연적인 요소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은 아직 국가 형태를 갖추지 못한 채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왕에 관한 지침을 내립니다. 즉, 왕의 통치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건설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에 포함되어 있던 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처음부터 왕이신 하나님을 대신해서 섭정으로서 인간을 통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약속의 땅에서도 하나님은 왕의 통치를 염두에 두고 계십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 왕이 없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이스라엘에게 강력한 지도력을 가진 왕은 필수적입니다. 백성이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섬기도록 정치할 인간 왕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룻과 보아스를 통해 왕이 태어나도록 준비하셨으며 사무엘을 통해 왕을 세우도록 하십니다. B. 이스라엘의 불신앙과 하나님의 섭리. 왕의 통치가 하나님의 구속 계획에 포함되지만 백성들의 완악함 때문에 생긴 제도이기도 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오 절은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의 목소리입니다. 그들이 왕을 요구하는 이유는 모든 나라와 같이 되고 싶어서입니다. 즉, 이방 나라들이 강력한 왕권을 중심으로 나라를 보호하고 전쟁을 치르는 모습을 보며 그것을 부러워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직접 다스려 오신 신정 정치를 무시한 행동입니다. 열 가지 재앙으로 심판하고 홍해를 건넜으며 가나안 족속과 전쟁하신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처럼 왕정의 시작은 불순한 동기에서 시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왕의 통치를 미리 의도하셨습니다. 나쁜 동기에서 비롯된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왕정의 준비와 시작. A. 사무엘. 사무엘은 아이를 낳지 못했던 여인 한나의 아들입니다. 구속 역사에서 종종 그랬듯이 하나님은 불가능한 상황에 간섭하셔서 구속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한나의 노래는 단순히 아들을 주신 이를 찬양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찬양하고 있습니다. 기적적으로 출생한 사무엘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한 인물이라는 뜻입니다. 기대한 대로 사무엘은 왕 없이 소견을 따라 살아가는 사사시대를 종결하고 하나님의 뜻을 펼칠 왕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됩니다. 특별히 그의 행실은 엘리 제사장 아들들과 대조를 이룹니다. 패역한 이스라엘의 표본인 엘리 가문이 망하고 신실한 사무엘이 세워지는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을 기대할 만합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자 사무엘은 오랫동안 외면을 받던 계명과 율법을 미스바에서 다시 선포하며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끌어갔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시내산 언약을 근거로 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일깨웠습니다. 동시에 그는 왕을 세우기 위해 준비된 인물이었지만 왕이 다스리는 위험성도 경고했습니다. 왕정을 세우기를 원하는 백성들의 요구는 누가 봐도 악한 것이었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왕을 요구하는 완악한 일입니다. 그런 이들에게 군주제와 왕정의 위험성을 경고하면서 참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인도했습니다. B. 사울. 첫 번째 세워진 왕이 사울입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는 유력한 사람의 아들입니다. 용모가 준수해서 누구보다 왕이 될 만한 재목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통치기간 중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블레셋과 전투하기 위해 이스라엘 군대가 길갈에 모여 있을 때 일입니다. 전쟁에 나가기 전 칠 일을 기다렸지만 사무엘이 오지 않자 그는 조바심이 났고 결국 번제와 화목제물을 먼저 드렸습니다.
그는 제사를 마치 주술처럼 이해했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법궤를 마법 상자로 여기고 전쟁에 앞세운 것처럼 사울은 얼른 제사를 드려서 전쟁, 전쟁의 승리를 보장받고 싶었습니다. 결국 이 일로 하나님은 사울의 왕위를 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를 새롭게 세우십니다. 한 번 실수에 지나치게 반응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왕은 백성의 머리입니다. 그는 이 나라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 제일 먼저 순종해야 합니다. 그의 순종을 보고 온 백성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고 그를 버리십니다. 사울의 실패는 왕정의 위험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신실한 왕이 세워지지 않는다면 왕이 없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시대와 다르지 않습니다. 반면 왕의 통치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 계획되었습니다. 비록 사울의 통치가 건전하지 않았지만 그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가 실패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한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메시아를 통해 백성을 구원하는 장면을 목격했을 것입니다. 메시아를 통한 구원이 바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방식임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자기를 괴롭히는 사울을 살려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사울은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구원자의 모델 가운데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삼. 왕정의 절정. 사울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또 다른 왕을 세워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불순종한 왕 때문에 시작이 조금 삐걱거리긴 했지만 하나님은 곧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른 왕 다윗을 세우셨습니다. A. 다윗. 사울과 달리 작고 아담하며 얼굴이 아름다웠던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외모 대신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에 사울도 사무엘도 사울을 세울 때처럼 외모에 치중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사무엘이 여전히 겉모습에 관심을 두었다면 이새 아들 중 막내이며 소년이었던 다윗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다윗에 대한 평가를 먼저 살펴보자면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인지는 그의 전 생애가 중, 증명합니다. 이런 다윗을 통해 이스라엘은 역사상 유례가 없는 반영, 번영을 누립니다. 그는 점점 강성해졌고 가나안 땅에 남아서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있던 여부스 족속을 물리쳤으며 드디어 통일 왕국을 이룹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와 처음으로 왕을 중심으로 제대로 된 나라가 수립되었습니다.
이전까지 이스라엘은 지파 중심의 도시국가 수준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단순히 한 국가의 번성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입니다. 다윗, 그가 가나안의 모든 족속을 뿌리 뽑고 통일 왕국을 이룬 것은 하나님 언약의 성취입니다. 민족을 만드시고 땅을 허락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다윗 왕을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전 어느 시대보다 온전한 모습으로 다윗 때 임했습니다. 순종하는 왕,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 다윗을 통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잘 섬겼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번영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방 민족의 세력도 축출되어 그야말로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를 볼 때 구속 역사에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B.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그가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선 첫 전투는 블레셋의 골리앗과의 대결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어떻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통해 구원을 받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그 전투는 단순히 다윗이 왕위에 걸맞는 용맹함을 갖추었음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구원 사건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어디에 있는지 보여주려고 골리앗에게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블레셋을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무찌릅니다. 골리앗의 머리를 박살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약속을 떠올리게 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그가 사용한 무기는 창검이 아니었습니다. 돌멩이 하나를 던졌을 뿐입니다. 그 돌 하나의 거대한 적장이 쓰러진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다윗의 무기는 돌이 아니라 그가 의지하고 나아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이 승리의 구원의 주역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한 일이 없습니다. 그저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 때문에 승리를 만끽할 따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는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를 통한 온전한 구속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 세워져서 백성을 괴롭히는 원수를 물리치고 완전한 하나님 나라와 구속을 주실 것을 사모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보좌에 오르기까지 수많은 배척과 고난을 받습니다. 이는 앞으로 오실 진정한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그리스도도 이와 같이 고난받을 것에 대한 예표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오실 메시아를 미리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그를 통한 승리와 구속은 장차 오실 참 메시아의 구원을 보여주는 그림자입니다. 왜 진정한 구원을 소망합니까? 만약 다윗이 진정한 구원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세웠다면 그런 기대는 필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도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밧세바와 간통하고 살인을 교사했으며 출산한 아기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죽었습니다. 덕분에 이스라엘 온 지역이 기근에 시달리기까지 했습니다. 이를 볼 때 비록 다윗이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신실한 왕이며 기름 부은 자였지만 완전한 메시아는 아니었습니다. 결국 다윗보다 더 온전하게 하나님 나라를 세울 메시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줄곧 기대한 여자의 후손을 더욱 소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 다윗 언약, 사무엘하 칠 장. 말씀드린 대로 다윗은 다른 기름 부음 받은 자들보다 구속과 하나님 나라를 잘 이룬 사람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을 정복한 후 가장 먼저 언약궤를 옮겨왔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다스리심이 이 나라의 핵심임을 맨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마음에 속 드인 자인 다윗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를 대표로 이스라엘과 언약을 갱신하십니다. 언약은 하나님 나라의 구속을 위한 수단입니다. 언약 관계 회복이 곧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핵심입니다. 따라서 사사시대를 지나며 희미해진 언약 관계를 다윗을 통해 재정립하십니다. 다윗 언약의 내용은 옆에 표와 같습니다. 다윗 언약의 내용은 마치 다윗 개인에게만 주신 복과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백성을 대표합니다. 그와 맺으신 언약은 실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에 심으시고 평안을 주시며 견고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또 시내산 언약을 맺은 후 성막을 짓게 하셨던 것처럼 이제 다윗 언약을 맺은 후 그 백성과 함께 할 집인 성전을 짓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다만 다윗의 아들에 이르러 이 위대한 일이 성취될 것입니다. 그는 임마누엘의 상징인 성전 역사를 위해 필요한 모든 재료를 준비합니다. 여기서 언약의 점진적인 발전을 잠시 살펴봅시다. 하나님은 큰 구속의 역사 때마다 인물을 세우시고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구속 역사가 진행되면서 하나님의 언약은 점점 구체적으로 실현됩니다. 창세기에서 약속한 여자의 후손이 이스라엘 통해 이스라엘의 민족으로 좁혀졌고 그 가운데서 유다 지파일 것을 야곱이 예언합니다. 그리고 오늘 다윗 언약을 통해 약속한 자손이 속한 가문이 공개되었습니다. 뱀의 머리를 부수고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회복할 우리의 구원자 여자의 후손은 이스라엘의 민족, 유다 지파, 다윗 가문을 통해 올 것이 드러났습니다. 점진적으로 구체화되고 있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보면서 이 구속 이야기가 아름답게 완성되기를 더욱 간절히 바라게 됩니다. 드디어 왕이 세워졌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나, 하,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건설할 사명을 짊어졌습니다. 다윗 때에 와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중요한 요소들이 많이 드러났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기름 부음 받을 자를 통해 자기 나라를 건설하십니다. 둘째, 왕은 백성의 대표가 되어 그의 승리가 곧 백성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셋째, 안타깝게도 다윗은 온전한 메시아는 아니었습니다. 넷째, 메시아는 진정한 왕으로서 다윗 가문을 통해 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가 점진적으로 발전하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한 후손이 다윗 가문에 속해 있음을 다윗 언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디 바라기는 다윗 이후 세워지는 왕들도 잘 통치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 나라로 세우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되어 열방을 하나님께 인도하길 기대해 봅시다.